네 영혼을 삼켜주마.
다음, 다음. 이제 좀 고수됐죠, 저? 평양, 창곤박, 일사사, 백칠십. 평양, 평양. 개. 알고 보니? 흉악범? 아니구만. 허가! 어, 기간? 왜요? 아이, 깜짝이야. 잘못 누른 줄 알았잖아요. 사진, 왜요? 아니, 앞머리는 괜찮아. 앞머리는 바뀔 수 있어. 통과, 십사 일쯤, 간식. 이름이 간식인 줄 알았네. 갑식. 갑식이 여자 서울 이월 십칠일. 통과, 짧은 머리 육십육, 백칠십오. 음, 합격, 합격. 아, 얼른 가세요. 빨리, 빨리, 빨리. 어! 어쩐지 느낌이 안 좋더라니. 아, 신중하게 해야겠어. 음, 수박강 통과 십사 일, 십이월 이십팔 일 맞고, 이십삼 일 맞고, 오십 일, 백육십. 어? 머리가 이십 센티미터야? 와, 맞고. <clears throat> 얼굴도 약간 변했네. 목은 그대로네. 허가! 보내, 보내. 그러니까 자랑하자마자 실수했어. 응? 어쩌라고요? 불가사유, 거부, 질. 음. 이거 오른쪽에 요거 두 번째가 망망 오빠야. 나는 여기 없어. 어? 이마가, 아, 나랑 비슷한데. 아, 단발머리 이 주쯤 십이월 이십팔일 칠 일. 뭘 나야. 아, 진짜 이 정도는 아니지. 이 사람은 빛나잖아. 나는 빛나진 않는다고. 김병포 칠월 이일 단발머리 오십구. 음... 통과! 그치. <clears throat> 빛은 없지만, 음, 하마? 하마님 하잉. 일자리를 구했다오. 일 년쯤. 알겠다오. 아! 아, 놀래. 어우, 진짜. 어, 놀래라. 어, 진짜. 어, 놀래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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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죄송. 음. 아, 깜짝 놀라는 거 못해. 아, 진짜 놀랬어. 죄송합니다. 음, 음. 죄송합니다. 스페심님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수진이 방종했어? 어머, 이거 뭐야? 간지 쩌는데? 아, 네, 진짜 놀랬어. 응, 고맙긴. 베트남이 조선으로부터 모든 물건에 금수 조치를 내렸습니다. 음, 베트남은 입국 불허. 오케이. 베트남은 안 됩니다, 리. 거절. 자, 가. 응, 안 돼. 혀 깨물 뻔했어요. 죄송합니다. 아! 아, 불가사유 안 떴는데. 아니, 이거 왜 안 떠요? 이거, 아, 그거 취소를 해야지 그거 뜨는 거죠. 불가사유. 그쵸? 그쵸, 그쵸? 맞죠, 맞죠? 그쵸, 맞죠? 그쵸, 맞죠? 응, 응. 김원길, 광저우, 중국, 시월 이십일. 나 아니야. 살쪘어, 이 사람.
어머. 님들 눈 가리세요. 눈 가리세요. 음. 뒤에 폭탄이 없구먼. 그럴 수 있어. 일칠일 원길김 방문 두 달. 오케이. 됐어. 허가입니다. 가세요. 얼른 가세요. 아니, 왜 안 가세요? 아, 제가 안 찍었군요. 죄송합니다. 네, 벌거숭이 안 하면은 속옷 안 입고 나와요. 아까 한 번 봤어요. 남자, 여자 둘 다. 아, 나선, 개성, 여자, 남수가. 사십구 킬로그램 백칠십오? 음, 데스. 어머, 놀래라. 이거 우리 가족을 위해서 돈 버는 게임. 근데 내 직업이 여권 심사하는 사람이야. 응. 이게 보니까 남자 이름, 남자 같은 이름이랑 성별이랑 좀 반대 같아. 호찌민, 베트남. 어! 어? 어? 어, 안 되는데. 어떻게 하지? 뭐지? 이거 어떻게 하지? 베트남, 이거 어떻게 그거에 취소해? 님들아, 이거 취소 어떻게 하죠? 사람을 찍어야 된다고? 짠! 그러면 얘랑, 얘랑 얘. 파파파파파파파파. 그냥 죽여? 아니, 어떻게 하는데, 이거. 아니, 저기요. 거부하고 싶어요. 어떡하지? 베트남. 베트남이 안 돼요. 큰일 났다. 여기서 막혔다. 그냥 경고 먹을까요?
전체적인 거랑 베트남 출신. 어? 아까 안 됐는데 한 번 했을 때. 뭐야? 뭐야, 아까 안 됐어요, 진짜로. 진짜입니다. <clears throat> 크흠, 잘 되는구만. 얼른 가세요. 아, 빨리. 이거 뭐야. 이거 종이요. 경고장이요. 비만, 박기남. 여자 광주 십이월 십일일 칠십일 킬로그램 백칠십사 조선 기남박 대한민국 광주 이민 무기한. 이건 맞아. <laughs> 안 가져지네. 이룬고 신의주 남포 생일 맞고 몸무게 키 맞고 조선. 아니, 이 휴가가 언제 나오냐? 떼스. 합격. 동가가 뭐예요? 조두순. 조두순 자주 오는데? 음. 그래서 뭐 육십이 킬로그램. 이거 사유서에다가 당신은 몸무게가 다릅니다. 찍으면 좀 슬프겠다, 맞아. 아, 마약 할아버지예요? 헉, 이거 있을 수도 있겠다. 음, 프리드로우. 뭐야? 역시 이럴 줄 알았어. 핸드폰 밀수품이야? 갤럭시 유출한 거 아니야, 얘? 뭐야? 놀래라. <clears throat> 안 되지. 열 장이 넘어가지 않는다 하네. 최소 백 장은 줘야지. 그래야지 일성급, 어? 집으로 바꾸고 말이야. 닌텐도라고?
음, 김원경, 신의주, 남포, 팔십일 킬로그램, 백칠십오? 흉악범도 아니야. 조선, 날, 뭐야, 생일 맞고, 얼굴 맞고. 합격! 아니, 뭘, 귓속말 뭔데? 아니, 주작하지 마. 아, 왜 주작해? 그런 건 비밀스럽게 사오란 말이야. 어, 내가 그거 주문해야겠어? 말하지 않아도 까딱까딱 사와. 진짜. 어, 부산? 따당, 따당. 아오지! 아니요, 남자친구 없어요. 아오지. Go to the 아오지. Go to the 아오지. 안 돼! 이제 끝났다. 백낙천, 여권번호 맞고, 방문 십사 일, 일월 오일, 오십팔, 백칠십. 흉악범 아님, 어? 약간 내려갔는데? 약간 내려갔죠? 봐봐, 봐봐, 봐봐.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역시 메인 눈. 좋았다리, 좋았다리. 나이스. 그럼 결혼해달라고? 줄 서세요. 줄 서. 근데 고소 다 됐어, 나 이제 이거. 그쵸? 열심히 일하는 동물을 위해서 아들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개조할까? 아, 근데 나 이제 돈, 마- 남은 돈이 별로 없어. 그러면 내가 오십 원을 <laughs> 벌었는데 칠십 원 번 거죠? 어? 이 남는 거야, 이제? 나 이제 돈 생겼어? 저축금은 뭐야? 저축금? 개조하자. 응. 그치, 줄고 있는 거지. 그냥 불편하게 살자. 개조하지 말고. 듀단이요. 닉네임이요. 당신은 왜 거북 영감인가요? 어? 귀여운 거 봐. 뭐야. 나는 린민의 영웅이야. 네네, 린민의 영웅이라오, 동무. 베트남인 자신들이 잘못된 정책을 폈다는 데 동의. 어, 놀래라. 어, 너무 슥 나타나는 거 아니야?
아, 이, 이거 이름 그거예요. 이름이랑 비슷해요. 접던 거라니 이쁜 그림인데. 오, 나이스. 좀 더러워지긴 한다. 그쵸? 알겠다리. 얼마 뒤에 옛 친구가 이리로 온다고 하더군. 그녀를 입국시킨 게나. 육영수 여사, 오케이. 알겠습니다. 육영수. 육영수 여사. 게임소리 일만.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될 거예요. 용식이. 베트남인 입국 가능하고 남포 출입국 허가부과에서 나 개성 신의주 개성 칠 칠십 킬로그램 백육십육. 아, 이거 키가 잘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하자. 마, 용식이 왔나? 합격일세. 용식이 잘 가도록. 어, 각시탈? 각시탈 또 왔다. 소비에트에서 암살자가 오, 오고 있습니다. 조선지부의 핵심 요원인 목표물입니다. 그의 이름은 블라디미르 푸틴. 푸틴도 나와? 오케이. 육영수 푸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건빵이 미래다. 열라고? 가루를 건들지 마세요. 건들면 어쩔 건데? 가루를 여권 위에 올리시오. 건들면 어떡할 건데? 아, 이거 안, 안 했다, 이거. 돈 벌어야 되는데. 일, 일단 넣어둬. 너, 저 방금 저거 눌렀는데요? 이름이 두 개라고? 그러면 검사해! 음, 비빅. 당신은 이경김이 맞습니다. 합격! 구십사, 백팔십사, 살인마 구렛나루? 맞고, 맞고. 진짜 살인마도 아니고, 베이징 맞고. 십이월 십이일. 오케이, 됐어.
조회 불가? 왜, 왜 조회 불가예요? 아까 조회한 거 아니었어? 나 합격 이미 눌렀는데. 맞아요. 아니에요? 저 또 돈 못 벌어요, 그럼? 이미 눌렀는데. 맞죠? 괜찮죠? 아! 안 되겠어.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이미 눌러가지고 남 탓은 다음에 해야지. <clears throat> 통과. 이틀 정도 시간 맞고 십 일, 짧은 구불머리 오십팔, 백육십삼. 흉악범도 아니야. 몽골, 사인샨다, 십팔 일. 맞아. 어? 나, 나, 나 발견했어. 나이스. 아우지. 개꿀. Go to the 아우지, go to the 아우지, go to the 아우지, go to the 아우지. 아까 이거 언론사 안 보냈다고 막 뭐라고 하던데 얘 오- 보낼까요? 개응태. 어떡할까요? 좌우반전했네 여기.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보낼까요? 말까요? 그쵸? 그러면은 너는 안 돼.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음에 오라우. 왜? 보내라고요? 이미 거부했어요. 다음에 또 오면 그때 보, 보, 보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니 그러면 어 언론인 보내도 된다는 그런 걸 가져오던가. 응, 맞지가 않아. 안 돼요. 아버지 가세요. Go to the 아버지. Go to the 아버지. 왜요? 여기다 걸어놓으면 안 돼요? 왜? 우리 아들이 그린 그림인데?
안 돼. 나는 그래도 걸어놓을래. 오십팔, 백칠십오. 맞고, 맞고. 통과. 십이월 이십사일. 맞아요. 소베트, 모스크바. 음, 음, 장군님이 싫어한다고. 가루? 가져가실? 아, 아니에요? 오케이. 붙여놨어. 가지세요. 어, 안 가지는데요? 이틀, 십이월 이십육일. 가루? 또 진짜, 어, 죄송. 음, 죄송. 아, 너무 눌러.